올해 초 동성 군인 간 성관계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대법원의 결정으로 처벌 근거인 군형법 조항이 삭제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군기 약화와 사회 혼란이 예상됩니다. 스위스 취리히 대학의 웰커스 교수가 한국을 방문해 최근 유럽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포괄적 성교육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올해 교단 총회에서도 목회자 이중직 허용 여부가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평신도들 역시 목회자 이중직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2022 코리아 퍼레이드를 내달 초 서울 도심에서 개최합니다. 원로 신학자 유동식 전 연세대 교수가 18일 향년 100세로 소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올해 초 군대 내 동성 간 성관계 사건에 대해 대법원이 기존의 판례를 뒤집고 무죄 판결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 결정은 군의 기강을 잡기 위해 이 같은 행위를 금지하는 군형법 제92조를 위헌이라고 판단하는 근거가 될 수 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요. 만약 헌법재판소의 판결로 해당 법조항이 폐지된다면 국내에서 동성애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는 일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최근 이 사태를 두고 정치권과 시민사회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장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4월 대법원은 군대 내에서 동성 성관계를 한 군인들에 대해 최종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은 앞서 군사법원 1, 2심에서 모두 유죄로 봤지만 최고심 재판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사례를 유죄로 봤던 지난 2008년과 2012년의 대법원 판례와도 다른 결정이어서 논란은 아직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군인이라는 신분은 위계 질서가 있고 상명하복의 명령체계의 계급사회인데 군대 안에 들어가서 그런 관계에 있으면 군대라는 사회의 그 존직 자체를 무시한 판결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더 큰 문제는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성을 판단하는 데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사건을 처벌하는 근거가 된 군형법 제92조 6은 현재 헌법재판소가 위헌성 여부를 결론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대로라면 합헌 판결이 바로 나와야 하지만 대법원의 판결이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지 않았겠느냐 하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선 대법원이 해당 법조항을 축소 해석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법 해석보다 범위를 좁혀서 무죄 가능성을 높였다는 건데 헌재에서도 마찬가지로 위헌성을 인정하게 된다면 군 조직을 넘어 국내 사회 전체로 동성애가 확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됩니다.
성소수자들의 마그나 카르타라고 알려진 욕야카르타, principle 우리말로는 원칙이라고 하기 좀, 그러니까 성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연령 이상이 되면은 그 동성 간에 관계 맺는 거에 대해서 처벌하는 형법이나 그런 법률들을 폐지하라, 이런 것이 국가 의무로 열거를 했어요, 자기들이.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성적 자기결정권 기준 나이는 만 13세입니다. 동성애자들의 바람대로 향후 관련 법제도가 단계적으로 개정된다면 동성애자들이 청소년과 법적으로 성행위를 해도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게 법률 전문가의 주장입니다. 음선필 교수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동성 간 성행위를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은 군형법 92조 6이 유일한데 동성애자들이 무력화시키려고 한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2021년 기준 군 성범죄 재판 건수는 4년간 77.6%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법원 판결로 군내에선 동성 간 성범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가 동성애에 대해 관대해지고 퀴어 축제를 전국 곳곳에서 개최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추세에 대해 경계를 높여야 한다고 정치권과 시민사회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장현우입니다.
군형법 폐지 우려에 이어 최근 유럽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는 포괄적 성교육도 잘못된 성문화를 부추길 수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지적하는 학술 세미나가 국회에서 열렸는데요. 포괄적 성교육 국내 도입 시도에 반대하는 여러 시민단체들의 목소리가 거셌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스위스 취리히대 위르겐 웰커스 교수가 참석해 해당 성교육을 유럽 내 여러 국가가 반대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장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괄적 성교육에 대해 비판하는 학술 세미나가 18일 진행됐습니다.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 반대 전국교수연합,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이 공동으로 주관해 열린 이번 세미나에선 현재 유럽에서 행해지는 유네스코의 포괄적 성교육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CSE라 불리는 포괄적 성교육은 프랑스에 본부를 둔 유네스코가 제작한 교육과정입니다. 젠더, 신체 발달, 성적 존재로서의 인간과 성행동, 임신과 피임, 성병 등 성에 대한 거의 모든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는 이 교육과정을 국제표준으로 삼고 세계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재봉 울산대 교수는 포괄적 성교육의 내용은 지나치게 자극적이며 청소년의 탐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며 사회의 합의 없이 공식 교육과정으로 편입시키려는 움직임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오랜 기간 교육학을 연구한 스위스 취리히 대학의 위르겐 웰커스 교수는 최근 한국을 방문해 유럽의 상황을 제시하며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웰커스 교수는 현재 포괄적 성교육이 개별 국가의 상황과 각각의 아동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용적인 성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Die Sexualerziehung muss nicht comprehensive sein und alles umfassen, sondern sie muss pragmatisch verstanden werden, wenn man sie denn will. Für verschiedene Kontexte müssen unterschiedliche Lösungen gefunden werden. Es muss für die Öffentlichkeit transparent sein, welche Ziele verfolgt werden und welche Effekte bekannt oder auch nicht bekannt sind.
이어진 발제에서 침례신학대학교 현숙경 교수는 포괄적 성교육에 관한 연구 논문을 제시하며 교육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현 교수는 미국 연구평가 기관에 따르면 포괄적 성교육의 효과에 대한 103편의 논문 중 실제 목표를 달성했다고 보고한 논문은 8편밖에 되지 않았다며 포괄적 성교육의 효과가 낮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성적 문란함을 조장하고 무분별한 권리만 강조하는 포괄적 성교육의 실체를 알고 부모로서 아이들을 위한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포괄적 성교육은 지금 실패를 한 교육이고 정말 수많은 교육 국가들이 지금 성교육을 저항하거나 이것을 법적으로 폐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부모가 교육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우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성교육 과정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웰커스 교수는 23일까지 총 6차례에 걸쳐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첫 세미나를 주최한 국민의힘 정경희 의원은 2022 개정교육과정에 포함된 성교육의 문제점을 바로 알고 포괄적 성교육의 도입을 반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코로나로 교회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목회자 상당수가 열악한 경제 사정을 극복하기 위해 이중직 허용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는 소식, GOODTV 뉴스에서 여러 차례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목회자 못지않게 평신도들도 목회자 이중직 허용에 찬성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와 주목됩니다. 목회자와 성도 모두 이중직 필요성에 공감하지만 정책을 결정하는 교단만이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혜인 기자입니다.
지난 18일 열린 2022 STU 컨퍼런스에서 목회자 이중직 허용에 대한 평신도들의 의견을 물은 설문조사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신승범 최현종 교수는 8월 한 달간 전국 392명의 기독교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전임 사역자와 파트 사역자의 이중직 허용에 각각 평신도의 88.5%, 94.7%가 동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이중직 허용을 요구해온 목회자나 평신도 모두 목회자 이중직을 대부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응답자 중 상당수는 경제적인 이유로 목회자 이중직을 찬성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이란 응답이 가장 많았고, 교회가 경제적으로 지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사는 것 자체가 선교이기 때문에란 답변 순이었습니다. 이중직은 미자립교회뿐 아니라 자립교회 목회자에게도 허용돼야 한다는 의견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목회자가 이중직을 가졌을 때 좋은 점으로 신자들의 더 삶을 오히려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80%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볼 때 물론 현재 상황에서는 경제적인 이유에서 허용돼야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중직 자체가 오히려 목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입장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목회자와 평신도 모두 이중직을 찬성한다는 조사 결과에 정작 정책을 결정하는 교단만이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장합동과 감리교는 2018년, 2020년 이중직을 부분적으로 허용했고, 예수교 대한성결교회는 2021년 미자립교회에 한해 제한적으로 허용했습니다.
예장통합은 조건부로 허용했으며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는 아직 이중직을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굉장히 시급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 조사 결과에도 그것들이 나타나는데 따라가지 못하는 거는 교단 정책 자체가 보수적이고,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신학교의 교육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고 교단 정책을 주도하는 분들은 대형 교회 목사님들 또는 어떤 자립한 교회 목사님들이요. 정말로 필요가 거기에 반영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목회자 이중직을 새로운 선교 영역의 확장으로 봐야 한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이중직을 허용하면 목회자들이 성도들의 삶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란 의미입니다.
새롭게 발견하게 된 건 그러니까 경제적 자립 이후에도 이중직을 유지하겠다라는 의견이 한 반 정도 나왔다는 거. 이런 논의가 이제 처음 시작된 게 목회자들의 경제적 문제 때문에 이렇게 시작됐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문제가 점차 어떤 선교적 문제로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여전히 어려운 현실을 보여주는 그런 조사였지만 또 동시에 또 선교형 어떤 그런 모델로 발전되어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희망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목회자 이중직, 이제는 허용의 문제가 아닌 시대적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목회 방향성에 대해 고민해야 할 시기입니다. 컨퍼런스 현장에서는 정책뿐 아니라 신학교에서부터 이중직 목회 모델을 만들어가는 일에 나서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2022 코리아 퍼레이드를 내달 5일 개최합니다. 한교총은 최근 기자회견에서 모든 세대와 함께 사랑을 전하는 코리아 퍼레이드를 만들자는 의미를 담아 WALK 워크라는 주제로 퍼레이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퍼레이드는 서울 종로구 국립고궁박물관부터 서울광장까지 이어지는 1.7km 행진과 함께 서울광장 콘서트로 구성됩니다. 한교총에 따르면 이번 퍼레이드에는 55개의 시민단체와 호주 등 해외 참가자 만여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콘서트에는 인기 댄서 아이키 팀과 트로트 오디션 출신 가수 김다현, 홍지윤 등이 출연해 다양한 무대를 꾸미게 됩니다. 원로 신학자인 유동식 전 연세대학교 교수가 향년 100세로 18일 오후 소천했습니다. 유 전 교수는 1922년 황해도 평산에서 태어나 연희전문학교와 일본 고쿠가쿠인 대학 등에서 공부했습니다. 연희전문대학 중에는 윤동주 시인과 함께 공부하기도 했습니다. 고인은 민족적 열등감 극복 차원에서 유불선을 통합한 최치원의 풍류도에 기초한 풍류신학을 정립했습니다. 이로써 지난해에는 한국학과 관련한 분야에서 업적을 쌓은 석학에게 주는 용재학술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돈 스누키안 교수 설교 세미나가 21일 평촌 새중앙교회에서 삶과 말씀 사이 적용이 살아나는 설교를 주제로 진행됩니다. 성경적 설교의 초대의 저자이기도 한 돈 스누키안 교수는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주 탈봇 신학교의 설교학 교수이자 christian 사역 및 리더십 학과의 학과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번 세미나를 주최한 ARCC 연구소는 설교를 삶의 현장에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며 다양한 차원에서 적용의 문제를 구체적으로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것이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월드비전이 오는 21일 여의도 전경련 회관에서 기후위기에 따른 북한 농업 실태의 이해와 남북 협력 방안에 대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월드비전과 한국농어촌공사 농어촌연구원, 농촌진흥원이 주최하는 공동 세미나로 관련 전문가와 민간단체 등 약 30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월드비전은 이번 세미나를 통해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북한의 농업 환경 변화를 파악하고 남북 농업협력의 새로운 사업 모델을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월드비전 조명원 회장은 남북 정부 모두 정책적 의지를 갖고 있는 만큼 공동 기후위기 대응이 교착 상태에 빠진 남북 협력을 재개할 모멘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북한이 그간 문제 삼지 않던 남측의 정상적인 군사훈련을 갑자기 트집 잡으며 연일 9.19 군사합의를 위반하는 포사격을 하고 있어 배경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북한군 총참모부는 14일과 15일, 19일 잇따라 내보낸 대변인 명의 발표에서 최근 철원 일대에 있었던 주한미군의 다연장 로켓 사격 훈련을 거론하며 그에 대한 경고로 포병 사격에 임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양무진 북한대학원 대학교 총장은 북한이 9.19 합의를 언급조차 하지 않은 점을 지적하며 향후 우리가 합의를 파기할 경우 책임을 전가하고 비난을 회피하려는 의도로 분석했습니다. 앞으로 법원의 선고 전에도 스토킹범에게 전자발찌를 채워 2차 피해를 예방할 길이 열리게 됩니다. 신당역 살인사건이 발생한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된 반의사 불벌 조항도 폐지됩니다. 법무부는 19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스토킹 처벌법 전자장치 부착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신당역 살인사건을 계기로 미흡함이 드러난 피해자 보호제도를 집중적으로 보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개정안은 온라인 스토킹 처벌 규정도 새롭게 담겨 피해자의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 배포, 게시하거나 피해자를 사칭하는 행위를 처벌하도록 했습니다. 쌀 시장 격리를 의무화하는 내용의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19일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은 쌀값 안정을 위해 초과 생산된 쌀을 정부가 의무적으로 매입하도록 하는 내용을 골자로 현행 임의조항인 쌀 시장 격리를 의무조항으로 바꾼 것이 핵심입니다. 이에 여당인 국민의힘은 법안이 시행되면 오히려 쌀 공급 과잉과 정부 재정 부담을 키울 수 있고 미래 농업 발전을 저해하는 등 큰 부작용이 예상된다며 법안 처리 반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세계 1위인 국내 조선산업의 초격차 경쟁력 확보에 나섰습니다. 조선 업황 회복이 본격화되는 시기에 맞춰 업계에 차질이 없는 생산 활동을 지원하고 미래 조선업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에 정부는 조선업의 인력난을 완화하기 위해 생산 기술 분야의 종합적 인력 확충을 먼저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국내 조선업의 미래 선박 시장 주도권 선점을 위해 2030년까지 고부가 선박 점유율 75% 달성과 무탄소 선박 상용화에 나서기 위해 액화 천연가스선 고도화와 무탄소 선박 기술 개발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전란 속 인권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현지 조사를 벌인 유엔이 국제인도법을 중대하게 어긴 다수의 전쟁 범죄를 확인했다는 공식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집단 처형과 불법 구금, 고문과 성폭행 등 대다수의 범죄는 러시아군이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지만 우크라이나군도 국제법을 어긴 두 건의 전쟁 범죄 사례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범죄는 모든 연령대의 피해자들에게 발생했고 일부 불법 구금 피해자는 우크라이나가 아닌 부당하게 러시아로 추방됐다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저 반출로 논란이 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주고받은 친서가 기밀 문서로 분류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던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와 CNN은 워터게이트 사건을 폭로한 언론인 밥 우드워드의 오디오북 트럼프 테이프 출간에 앞서 이 같은 사실을 포함한 일부 내용을 우선 공개했습니다. 신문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주장과 달리 그가 김 위원장과 주고받은 27통의 편지가 기밀 문서로 분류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반인류 범죄와 전쟁 범죄를 단죄하는 국제형사재판소 ICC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일본의 지역사무소를 설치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고 일본 산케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산케이는 피오트르 호프만스키 ICC 소장이 조만간 일본을 방문해 일본 총리와 외무상 등에게 이런 구상을 타진하고 일본 정부와 협상을 시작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신문은 ICC가 일본 지역사무소를 아시아의 허브로 활용해 아시아권 가맹국을 늘리려는 목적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대형은행들이 향후 경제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최고 경영자 데이비드 솔로몬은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크다며 만약 리스크 기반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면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을지 더욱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때라고 조언했습니다. 또 인플레이션이 더 고착화하고 성장이 느려지는 환경에서 자신의 가치 상승은 더 힘들어질 것이라며 경제 불확실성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따뜻한 서풍이 불어오면서 낮부터 기온이 올라가겠는데요. 덕분에 추위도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반면 밤부터 대기가 정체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9도, 강릉 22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 22도, 제주는 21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기존에 많은 논의가 있었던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이어 포괄적 성교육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사실 학부모들이 강력하게 항의해왔던 학생인권조례와 유사한데요. 앞서 기사에서 보셨듯이 이를 교육과정에 강제로 편입시키려는 시도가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확산되는 왜곡된 성문화가 자칫 공식으로 인정받진 않을까 경계되는 시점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